성경 이야기 할머니. 요한 일 서. 하나님을 믿으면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지요. 이 편지는 요한 사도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답니다. 편지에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빛이시고 그분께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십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정직하게 살고 착한 일을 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람들에게 밝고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길 원한 거지요. 또 말씀하시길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믿음직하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신다 말씀하셔요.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도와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우리 친구들의 나쁜 말, 나쁜 생각, 나쁜 행동, 우리는 이것을 죄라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님을 보시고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친구이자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요한 사도는 또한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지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가족과 친구, 이웃을 사랑해야 해요. 요한 사도는 정말 나쁜 사람들이 우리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전한다고 했어요. 영이 하나님께 속했는지 시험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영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답니다. 라고 말씀하셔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라고 말한다면 그런 사람은 틀린 거예요. 그런 사람이 성경을 가르쳐 준다고 말하면 우리는 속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바른 믿음을 가져야 해요. 할머니가 이전에도 여러 번 당부했지만 우리 하나님을 자기의 모습으로 나타내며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님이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요. 우리 친구들은 속지 말아야 해요. 이렇게 요한 사도의 편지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말씀이에요. 마지막으로 요한 사도는 편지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지요 라고 썼어요. 예화를 들어볼게요. 나엘이는 할머니 댁에 놀러 갔어요. 할머니가 주방에서 과자를 준비하는 동안 나엘이는 거실에 있는 낡은 나무 의자를 봤지요.
이 의자 튼튼할까?
나엘이는 의자를 두드려보고 살짝 흔들어도 봤어요. 그때 할머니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나엘아, 의자는 튼튼해. 그냥 믿고 앉으면 되는 거야. 나엘이는 조심스럽게 앉았지요. 그런데 어땠을까요? 의자는 아무 문제 없이 나엘이를 잘 받쳐줬지요. 우리가 의자를 믿고 앉듯이 하나님께 믿고 맡기면 어떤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넘어지지 않게 받쳐주신답니다. 요한 이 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려요. 요한 사도는 편지를 시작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진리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여기서 진리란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뜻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꼭 그 뜻을 이루며 흔들리지 않는답니다. 요한 사도는 우리가 꼭 지켜야 할 하나님의 중요한 계명을 알려주셨어요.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우리는 서로 친절하게 대하고 미워하지 않고 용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겠지요. 또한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거짓된 가르침을 조심하라고 또 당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미혹하는 자이며 적 그리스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반대하거나 성경과 다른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요한 사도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면 안 된다고 했지요. 우리는 성경을 잘 배우고 올바른 가르침을 따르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켜야 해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우리가 노력한 것을 잃지 않고 온전한 상을 받도록 하세요. 라고 말씀하셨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해요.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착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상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간절히 이렇게 썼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와서 성경을 이상하게 가르친다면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세요. 할머니가 한 예를 들어볼게요. 수아와 지호는 산에서 길을 찾아 내려가야만 했어요. 그때 어떤 아저씨가
<laughs> 이쪽 길로 가면 빨리 내려갈 수도 있단다.
수아는 왠지 그 아저씨가 조금 이상해서 지도를 확인하기로 했어요.
어, 이상한데? 지도가 가르치는 길은 반대 방향이야.
지호도 고민했지만 결국 지도가 알려주는 길을 따라갔지요. 결과는 아저씨가 가르쳐준 길은 위험한 절벽으로 이어지는 길이었어요. 만약 수아와 지호가 아저씨의 말을 믿고 따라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따라가야 해요. 거짓된 가르침을 듣고 따라가면 위험한 길로 갈 수 있답니다.
요한 삼 서. 좋은 친구라는 말을 들으세요. 이 편지는 예수님의 제자 요한 사도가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예요. 가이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지요. 요한 사도는 이 편지에서 가이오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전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지요. 할머니가 한번 편지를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가이오야, 나는 너의 영혼이 잘 되고 있듯이 네가 모든 일에서 잘 되고 건강하기를 기도한단다. 네가 진리 안에서 살아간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너무 기뻤어. 또한 낯선 형제들에게 베푸는 너의 사랑이 너무 고맙다. 너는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며 살아야 해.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교회에 혼란을 주는 디오드레베처럼 나쁜 본보기가 되면 안 돼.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판을 받는 사람이니 너희도 그 사람을 본받아라. 이렇게 요한 사도는 가이오에게 좋은 편지를 썼답니다. 할머니 예화 들어보세요. 아비게일이 다니는 학교에 두 반장이 있었지요. 반장 지음이는 친절하고 친구들을 잘 도와줬지요. 숙제를 모르겠니? 내가 도와줄게. 힘들어 보여. 같이 하자. 그런데 두 번째 반장 지민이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친구들에게 무례했어요. 너희는 나를 따라야만 해. 나는 반장이야. 내 말만 들어. 아비게일은 고민이 됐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그때 선생님이 말씀하셨지요. 우린 서로 좋은 본보기가 되어야 해. 아비게일은 결심했어요. 그래, 나도 지음이처럼 친절하고 바르게 행동해야지. 친구들, 우리도 서로 닮고 싶어지는 좋은 본보기가 되세요.
유다서. 나는 끝까지 믿음의 사람. 이 편지는 짧지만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예수님의 동생 유다가 쓴 편지예요. 유다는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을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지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나쁜 가르침을 조심하라고 이 편지를 썼답니다. 할머니가 읽어볼 테니 친구들이 무슨 뜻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여러분이 받은 믿음을 위해 싸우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고 우리가 받은 올바른 믿음을 끝까지 지키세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지만 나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우리는 결국 벌을 받습니다. 나쁜 사람들의 가르침을 조심하세요. 그들은 자기 욕심대로 살고 교만하며 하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성령님과 함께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유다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지키시고 우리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친구들은 어떻게 깨달아지나요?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도록 힘주시고 무서울 때는 함께 해주시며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아빠 같은 하나님과 늘 손붙잡고 같이 걸어가야겠지요.